이 너 죽을래 백운규가 구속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이 희소식일 텐데 아직 이제 뉴스에는 이제 얼마 전에 보도 잠깐 나온 것도 같아요. 검찰 대전에서 어, 이 백운규에 대해서 이 굉장히 많은 증거를 수집했다. 그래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생각이다. 이제 뭐 이런 뉴스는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살짝 이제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대전지검에서 제가 이렇게 흘러나온 얘기를 들어보니까 백운규가요, 굉장히 증거와 말하자면은 빼박, 이게 차곡차곡 쌓였다는 겁니다. 아주 드라마틱한 일이 이제 우리 앞에 벌어질 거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여러분 잘된 일입니다. 자, 이 백운규라는 사람 산자부 장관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한마디로 문재인이가 월성 아직도 셧다운 안 했냐고 물어보니까 하, 이거 빨리 셧다운 해야지. 그런데 산자부에 있는 양심 있는 공무원이 장관님, 월성은요 지금 앞으로도 계속 가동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가치가 거의 칠, 팔천억 원입니다. 조에 가깝습니다. 이런 거를 셧다운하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보고서를 올리니까 백운규가 불러가지고 그 사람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너 죽을래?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는 뭐 김명수하고 뭐 동급 내지는 김명수가 C급이면 이 사람은 B-급 정도 되겠죠? 나라를 위해서 충직한 보고서를 올린 공무원한테 너 죽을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런데 백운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월성 원전을 셧다운하기 위해서 내가 추진한 건 사실이지만 불법 행위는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는 없었다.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자주 귀에 못이 박히게 듣고 있습니다. 조국이도 그랬고 김경수도 그랬고 이 모두 문재인 정권 아래서요. 이 문제가 생기고 사고를 치고 이 법을 어기고 나라에 큰 해를 끼친 사람들이 모두 하는 말이 불법은 아니다예요. 최강욱이도 그런 말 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자, 그런 점에서요. 지금요, 원전 문건을, 아니 왜 그렇게 해? 떳떳한 일을 했는데 왜 원전 문건을 말하자면은 없애느냐. 그것도 어? 밤 열한 시에 들어와서 새벽 한 시 반까지. 아니, 떳떳한데 왜 없애고, 아이디어인데 왜 없애고, 산업부 공무원이 너무 열심히 일하다가 아, 이런 아이디어 내가 작문 좀 해볼까? 이런데 그걸 왜 없애냐 이거죠. 근데 산자부에서 얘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 충직한 감사원에서 감사를 세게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걸 없애가지고 우리가 잘못한 거를 덮어야 된다. 근데 감사 세게 하면은 공문서 다 없애고 삭제합니까? 이미 범죄 행위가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요, 절대로 이 아이디어 차원이 아닌 것처럼, 작문이 아닌 것처럼 공무원 세 명이 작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이거는 아닙니다. 게다가 원전 문건을요, 삭제한 과장이 이 장관 보좌, 보좌관으로, 정책 보좌관으로 승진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기가 막히죠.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 무서운 거죠.
자, 그런데요.
이 그 정책 보좌관 이 승진을 떠나가지고 이 탈원전 문재인 정권에서는 다 계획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탈원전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단계적으로 얘기하면 모두 네 가지 단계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 설 됐죠? 그러면은 우리 대깨분들을 선멸하고 그 다음에 이 중도에서 스윙하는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다 품어 안으면서 이 세뱃돈도 만나게 되면은 못 만나면 줌으로라도 이 카톡으로라도 쏘아주면서 막 얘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얘기를 해야죠. 그땐 집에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은 이 탈원전의 네 가지 단계를 여러분이 간략하게 알고 계시면 참 좋습니다. 일단은요, 산자부는요, 탈원전을 주무하는 책임기관이 한수원입니다. 한수원에다가 압력을 넣은 거예요. 월성 원전 이거 폐쇄하도록. 한수원에다 압력을 넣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단계 한수원에서 월성 원전은 이거는 경제성이 전혀 없다. 이래서 너 죽을래? 이 소리 듣고서 한수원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한수원에서 월성 원전에 대해서 경제성이 없다고 조작한 허구 문서를 만든 게 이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삼 단계는 그렇게 해가지고 어처구니 없이 정말 어마어마한 국가의 재산, 특히 기술력까지 포함한 월성 원전이 여러분 셧다운, 폐쇄가 됐어요. 삼 단계입니다. 사 단계, 월성 원전 폐쇄해놓고 신한울 원전도 이천삼십사 년까지 삼분의 일을 문 닫는다고 해놓고 북한에다가 극비리의 원전을 지어주겠다고 한 게 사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은요, 아주 계획적으로 치밀하게 사 단계의 시나리오를 추진을 한 겁니다. 그러면 사 단계의 마지막은 뭐냐? 북한에다가 원전 지어주는 거잖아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결국은 북한에다가 원전을 지어주기 위해서 한수원을 압박하고 그 다음에 월성원전 폐쇄하고 이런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마지막 목적은 뭐냐? 북한에다가 몰래 원전 지어주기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은 이적행위를 한 거예요, 여러분. 확실한 이적행위고 여적죄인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응? 산자부가 한수원 압박, 한수원이 허구 보고서, 가짜 보고서, 나이롱 보고서 만들고 월성원전 폐쇄시키고 그 다음에 북한에 원전 지어주고, 이 네 가지 단계인 거예요. 탈원전 문재인 정권은 아주 계획적으로 치밀하게 이적 행위를 했다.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접신교주 꼬루 자르기를 하려고 난리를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백운규예요. 백운규가 청와대에서 말하자면 뭐 문묘기니 뭐 이런 사람들을 청와대의 얘기를 듣고 너 죽을래 하면서 다 지시를 내린 거예요. 그리고 백운규의 지시대로 했던 그 공무원들이 말하자면 신내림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 원전에 이 폐쇄하는 서류를, 공문서를 다 열일곱 개를 오백삼십 쪽을 폐쇄를 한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근데 이 과정에서 백운규는 이 모든 거를 관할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백운규가 얘기했던 게 불법이 없었다. 내가 월성 원전의 가동을 중단하는 거를 밀어붙인 건 사실이지만 내가 법을 어긴 건 없다. 이랬어요. 그런데 지금요, 다 이제 그, 그 세 명의 말하자면은 폐쇄를 한, 삭제를 한 공무원들 다 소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비서관 소환을 했고, 그 다음에 현재 그 당시에는 산업정책 비서관이었는데 지금은 가스공사 사장인 그 청와대 비서관까지 다 소환을 해가지고 싹 털은 거예요. 그 결과 백운규가 불법 행위를 한 수많은 증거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전지검에서는 백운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고, 그 다음에 사법부에서 이 구속영장을 말하자면 김미리 같은 판사를 내려, 대전으로 이렇게 내려보내든지 뭐 어쩌고 하지 않는 한은 굉장히 힘들 거다. 그래서 백운규는 구속영장이 쳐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하나 이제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이 여적죄 이적 행위, 이거는 절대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명확하고 거대한 산처럼 쌓였기 때문입니다. 백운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할 거고 이거는 구속영장이 발부될 것이다. 아주 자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렇게 되기까지 최재형 감사원장 그리고 이 윤석열 총장의 아주 그 결단, 정말 나라의 이적행위를 하는 자들을 우리 눈으로 두고 볼 수가 없다는 충직한 공직자로서의 태도, 원칙, 이게 빛을 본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나라가 망할 리는 없네요. 자, 이 윤석열 총장이 이성윤이도 갈아주고 심재철이도 대검에서 갈아달라고 박범계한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범계가 뭐 어쩌고 저쩌고 했겠죠. 그러면서 이 청와대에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마 딜을 하려고 하겠지만은 기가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이성윤이를 내칠 수가 없습니다. 이성윤이가 그대로 있겠다고 자기가 또 의사도 밝혔다는 거죠. 그리고 윤석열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앞으로요, 박범계하고 윤석열이하고는 결국 붙을 겁니다, 여러분. 뭐 좋게 좋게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자기는 뭐 이 추미애는 뭐 직구를 던졌다면 나는 변화구를 던지겠다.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일단 너 죽을래 백운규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